원래 메이저리그는 트레이드 마감 시한이 두 개가 있었는데요. 하나는 현지 시간으로 칠월 삼십일일 마감 시한, 다른 하나는 팔월 삼십일일 마감 시한이었습니다. 공식적인 마감 시한은 칠월 삼십일일이었지만 칠월 삼십일일이 지난 후에도 절차가 좀 복잡해지긴 하지만 팔월 삼십일일까지 waiver 트레이드가 가능했는데요. 이천사 년 콜로라도 로키스가 래리 워커를 세인트루이스에 보낸 것도 팔월 칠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트레이드 마감 시한은 칠월 삼십일일로 일원화됐는데요. 이에 트레이드를 할 수 있는 마감 시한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시카고 컵스가 셀러를 선언하며 앤서니 리조, 크리스 브라이언트, 하비에르 바에스, 크레익 킴브럴, 작 피더슨, 잭 데이비스 등을 내놓은 가운데 가장 관심을 모으는 선수는 슈어저인데요. 한 현지 언론은 다저스의 트레이드 시나리오를 다섯 가지로 정리했습니다. 첫째, 워싱턴에서 맥스 슈어저를 데려온다. 둘째, 미네소타에서 선발 투수 호세 베리오스와 마무리 투수 테일러 로저스를 데려온다. 셋째, 신시내티에서 루이스 카스티요를 데려온다. 넷째, 시애틀에서 마무리 켄달 그레이브먼을 데려온다. 다섯째, 시카고 컵스에서 브라이언트와 선발 카일 핸드릭스를 데려온다입니다. 이 다섯 가지 시나리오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건 역시 슈어저의 다저스행인데요. 이천십오 년 워싱턴 내셔널스와 칠 년 이억 천만 달러에 계약하면서 절반인 일억 오백만 달러의 이자 없는 지불 유예를 받아들였던 슈어저는 올해가 계약 마지막 해인 가운데 레퍼런스 승리기여도 삼십팔 점 삼과 두 번의 사이영상, 두 번의 노히트 노런, 이십 탈삼진 경기와 월드시리즈 우승이라는 최고의 활약을 한 바 있습니다. 부진한 출발을 했지만 십사 승 삼 패로 유월을 끝내며 어게인 이천십구를 만드나 싶었던 워싱턴은 칠월 들어 이 승 구 패 부진에 빠지면서 시즌 포기 쪽으로 기울고 있는데요. 문제는 슈어저가 전구단 거부권을 가지고 있고 슈어저의 에이전트인 스캇 보라스가 슈어저를 데려가는 팀이 연장 계약을 줘야 거부권을 풀 거라고 했기 때문에 슈어저의 트레이드는 쉽지가 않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해법은 가까운 곳에 있을 수도 있는데요. 워싱턴이 슈어저에게 다시 데려오겠다는 약속을 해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천십육 년 아롤디스 채프먼이 시카고 컵스로 트레이드돼 월드시리즈 우승을 차지한 후 에프에이 계약을 맺고 양키스로 돌아온 장면이 재현될 수도 있는데요. 당시 채프먼은 양키스 선수들에게 다시 돌아올 거라고 말하고 떠났기 때문에 양키스로부터 들은 말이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워싱턴은 슈어저를 통해 유망주를 확보하게 되고 슈어저와 재계약을 맺음으로써 내년에는 괜찮기를 바라는 스트라스버그와 함께 다시 우승에 도전할 수 있게 됩니다. 반면 다저스는 트레버 바우어가 완전히 이탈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데요. 그렇다면 맥스 슈어저처럼 큰 경기에서 검증된 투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지난 겨울과 마찬가지로 다저스는 샌디에고의 움직임을 주시할 수밖에 없는데요. 샌디에고는 조이 갈로를 비롯해 선발과 불펜을 가리지 않고 공격적인 구매자가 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그나마 다저스에게 행운인 건 슈어저가 아니더라도 올해는 선발 투수 시장이 풍부하다는 건데요. 올 시즌이 끝나면 에프에이가 되는 콜로라도 우완 존 그레이, 피츠버그 좌완 타일러 앤더슨, 캔자스시티 좌완 데니 더피, 에인절스 우완 알렉스 콥과 좌완 앤드류 히니, 컵스 잭 데이비스, 애리조나 메릴 켈리 등이고 일 점 오 시즌이 남은 투수 중에는 텍사스 에이스 카일 깁슨과 미네소타 호세 베리오스가 있는데요. 미네소타는 조시 도널슨도 내놓았습니다. 그리고 메츠는 도널슨과 크리스 브라이언트 또는 애덤 프레이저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시 선발 투수 이야기로 돌아가면 워싱턴 좌완 패트릭 코빈, 콜로라도 헤르만 마르케스, 시애틀 기쿠치 유세이 등도 트레이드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과연 다저스는 누구를 영입하게 될까요? 혹시 세인트루이스가 시즌을 포기하고 김광현을 내놓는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이제부터는 오늘 있었던 홈런더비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번 올스타전은 물론 홈런더비에서도 가장 관심을 모은 선수는 오타니였는데요. 일본에서 네 차례 참가해 한 차례 우승 경험이 있는 오타니는 이천오 년 최희섭에 이어 홈런더비에 참가한 역대 두 번째 아시아 선수가 됐습니다. 당시 더블유비씨를 앞두고 벌어진 국가대항전에서 마츠이와 이치로가 모두 거절하면서 한국 대표로 참가했던 최희섭은 일 라운드에서 다섯 개를 날리며 선전한 바 있습니다. 오타니가 일 라운드에서 격돌한 선수는 천재 타자 후안 소토였는데요. 오타니와 소토의 일 라운드는 게레로와 작 피더슨의 이천십구 년 준결승전처럼 최고의 명승부를 만들어냈습니다. 먼저 친 소토가 스물두 개를 기록한 가운데 불펜 포수 제이슨 브라운과 호흡을 맞춘 오타니는 타임을 부르기 전까지 다섯 개에 그치는데요. 타임을 부르고 쉬는 사이 트라웃에게서 걸려온 전화를 받습니다. 올스타전 참가 경험이 없는 트라웃은 그냥 잘하라고 했다고 하는데요. 그때부터 무섭게 몰아치기 시작한 오타니는 스물두 개 동률로 제한 시간을 다 씁니다. 이에 소토와 오타니의 연장전이 열리는데요. 소토가 여섯 개를 치는 사이 영혼이 나간 표정으로 앉아있었던 오타니는 연장전에서도 무섭게 몰아치며 십칠 초를 남기고 같은 여섯 개를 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만 더 치면 되는 상황에서 오타니는 빨리 치기 위해 서두르다 홈런을 추가하지 못함으로써 또 동률이 됩니다. 공을 골라칠 수 있으며 세 번의 스윙으로 결정되는 스윙 오프 이 차 연장전에서 먼저 나선 소토는 세 번의 스윙에 모두 홈런을 만들어냈고 오타니는 첫 번째 스윙이 땅볼이 되면서 게레로와 피더슨 못지않게 치열했던 대결은 소토의 승리로 끝나고 맙니다. 오타니는 내일 아메리칸리그 선발 투수이자 일 번 타자이기 때문에 떨어진 게 다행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오타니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너무 피곤했기 때문에 연장은 안 갔으면 했다.
하루에 이렇게 많이 스윙한 적은 처음이다. 끝나고 나니 즐거웠다고 했는데요. 소토의 이 라운드 상대는 디펜딩 챔피언 피트 알론소였습니다. 이천십구 년 결승 상대인 게레로 주니어가 방전된 채로 올라오긴 했지만 사촌형이 엉망으로 던져준 배팅볼을 치는 불리함이 있었던 알론소는 이번에는 치트키를 장착하는데요. 알론소에게 배팅볼을 던져준 데이브 조스 벤치코치는 홈런을 가장 치기 좋은 가운데에서 살짝 바깥쪽의 높은 코스로 정말 놀라울 정도로 계속 공을 던져주며 할아버지 매덕스, 할덕스라는 별명을 얻게 됩니다. 이에 일 라운드에서 서른다섯 개를 날렸던 알론소는 다른 선수들과 차원이 다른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소토 역시 꺾게 됐는데요. 알론소는 소토가 기록한 열다섯 개 기록을 이 분 십이 초 만에 넘고 방망이를 놓습니다. 알론소의 결승 상대는 대장암 삼 기를 극복하고 돌아온 맨시니였는데요. 일 라운드에서 오클랜드 맷 올슨, 이 라운드에서 홈구장 선수인 트레버 스토리를 꺾은 맨시니는 결승에서도 삼 분 동안 스물두 개의 홈런을 치는 엄청난 선전을 하는데요. 하지만 알론소는 이 분 동안 열일곱 개를 친 다음 보너스 타임이 시작되자 방망이를 여섯 번 휘둘러 여섯 개를 날리고 이십삼 대 이십이로 맨시니를 꺾게 됩니다. 이로써 천구백구십팔 년과 천구백구십구 년 켄 그리피 주니어, 이천십삼 년과 이천십사 년 요에니스 세스페데스에 이어 역대 세 번째 이 연패 선수가 된 알론소는 이천십구 년 데뷔 후 올해까지 연봉으로 백사십칠만 달러를 받은 반면 우승 상금으로만 이백만 달러를 받아 홈런 더비로 짭짤한 수입을 올리게 되는데요. 전반기 홈런이 열일곱 개였으며 특히 홈에서는 두 개에 그쳤던 알론소는 나는 지구상에서 최고의 파워히터다. 그걸 증명할 수 있어서 기뻤다라는 자뻑 넘치는 인터뷰를 했습니다. 알론소는 이천십구 년 전반기에 삼십 홈런을 기록하고 홈런 더비를 우승한 다음 후반기에도 페이스가 떨어지지 않음으로써 오십삼 홈런 신인 신기록을 달성하는데요. 이제는 홈런 더비 전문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알론소가 어떤 후반기를 보낼지, 내년 삼 연패에 도전하게 될지 궁금합니다. 그럼 저는 내일 올스타전 해설을 하고 짧은 올스타 브레이크를 즐겨보겠습니다. 이상 베이스볼 큐브 김형준이었습니다.